앞에 보이는 학교는 신상도 초등학교입니다. 팔십이 년도에 지어졌는데 상당히 오래된 학교죠. 어, 상도 역세권 롯데캐슬도 이쪽 신상도 초등학교로 한 도보 삼 분 거리 정도 되는 이 학교로 통학을 하게 됩니다. 상도 역세권 롯데캐슬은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서 후분양을 하는 아파트입니다. 어, 세대수도 천 세대 가까이 되고요. 이름 그대로 이제 역세권이기 때문에, 어, 입지 면에서는 상당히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초등학교와 이 상도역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이죠. 지금 외관은 거의 다 지어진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. 내년 일월 정도 입주 예정이라고 하는데, 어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호갱노노 같은 어플에 추가를 하셔가지고 계속 언제 청약이 뜨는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희가 상도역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가는 길에 이렇게 지하차도가 나옵니다. 밤에는 이쪽으로 다니려면 조금 무서울 것 같아요. 어, 아마 그 주택 단지 안쪽으로 또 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다니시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상대, 상도역까지 가는 길에 이런 주택들이 이제 조금 연식이 된 주택들이 보이고요. 금방, 어, 뭐 몇 분 걷지 않아도 이렇게 상도역까지 올 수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